응?
기름 빠지는 구멍도 있고 이거 좋다 이거.
그거 한번 씻어야 돼.
응. 옆집에서 뭐 하네?
잔디?
잔디가 아니라 뭐 정리하나 봐. 정원 같은 거.
먹으니 안 먹을 거야? 보류.
김치도.
응.
어우, 맛있네.
이거 진짜 잘 먹네.
아빠가 면만 하면 그냥 아주 환장하고 먹네, 로건이네.
고기도 먹어. 올려놓을 정도의 작품이야? 네, 여기다 놓자.
뭐 먹고 있어?
졸라 먹어.
엄마가 사려고 했던 게 이거야. 일로 와, 문 닫아. 뭐네.
연기가 아니다 이거.
이게 너무 귀여워. 걸어봐.
엄마라고.
그 뽁뽁이 소리 들지.
아까 먹었던 거 버려야지.
응, 버릴 거야.
언제?
이제 버릴 거야. 로건이가 이거 쓰레기통에 갖다 버려. 잘했어.
자동차. 만에 타요 자동차. 자동차. 허리 포크.
<laughs> 다 안 먹으면 하는 게 끝난데?
음,
빨리 먹어야겠다.
음. 옳지.
엄마, 이것도 있어, 스파이더맨.
어, 어. 닌자 같아, 닌자. 일로 와, 물 마시게.
Happy Halloween.
Bye.
Bye bye.
사랑해.
Bye.
There you are. You too. Vanilla, chocolate, strawberry, and all of them mixed.
All the mix.
3일을 가는구나, 이빨. 진짜.
그렇게 아파? 칼로리 폭탄이다. 왜? 그러네, 빠르네.
계속 스파이더맨 말한 거야?
음.
이거 바퀴 없다.
어?
바퀴.
바퀴도 그려야지.
근데 여기 너무 작아서 못 그려.
작아서 못 그려?
응.
로건이가 그러니까 여기 좀 여백을 줬어야 됐어.
응?
여기에 여백을 줬어야지. 여기도 바퀴 들어갈.
엄마. 아니, 여기는 창문이야.
창문이야?
응.
알았어. 로건이가 한번 그려봐. 너의 예술혼을 펼쳐봐.
I see skin. I see skin.
쟤다. 케데헌이다. 아저씨 막
All
로건이가 좋아하는 사각치즈다. 한번 먹자, 찌라시.
I can see myself with someone else. I got used to having you around. Still, I just can't make it make sense. 'Cause I'll admit I have my doubts. Darling, how do we become strangers? There are answers I can't find. Was it something in your touch that slowly started changing? We were lost before we realized.